창세기 이십칠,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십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멘. 아멘. 에, 오늘 우리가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 이제 전반부에 대한 결론을 오늘 본문이 이제 말씀해 주고 있는데, 어제 말씀 이어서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주시는 귀한 교훈을 우리가 보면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사람은 소망이 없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 또 죄성으로 기울어져서 자기 욕망, 자기 의, 자기 행복, 자기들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인간의 욕구, 또 욕망, 이것이 하나님을 제외시키고 하나님 없는 인생이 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된 길을 걸어간다. 자기의 탑을 쌓는 게 되죠. 자기 스스로 자기가 쌓는 자기 성공, 자기 영광, 자기 탑, 자기 성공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인정받을 수 없는, 주님이 그 인생을 평가하실 때 아무리 위대한 문명을 건축하고 인류를 유익하게 하는 일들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관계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세계관은 바로 이런 세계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억만금, 수만금을 가지고 살아도 아, 예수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주님 말씀 그대로죠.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 잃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듯이, 천하를 다 가져가서도 지옥 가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선택받고 부름받아서 믿어서 구원받은 백성들은 이런 영안이 열려야죠.
성경을 통해서 자꾸 읽음을 통해서 그렇지, 그렇지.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목적이 다르지. 살아가는 방법이 다르지. 물론 똑같은 문화, 동시대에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은 삶의 방식이 구별됨, 거룩함, 내 뜻, 내 생각, 내 성공, 내 행복을 위해서만 사는 게 아니라 주의 뜻, 주의 뜻에 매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면서 주님의 길을 따라서 걸어가는 것, 신뢰함으로 걸어가는 것. 이게 믿음 생활, 구원 생활, 이런 생활을 주님은 계산하시고 그 길을 인정하시지. 팔십 년 살았습니다. 백 년 살았습니다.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길이 바로 믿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던 것은 성경의 구원의 방법, 또 신앙의 길, 여기에 대해서 우리 주님이 가르치시고 성경이 가르치신 것을 여러분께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교회 안에 들어와서는 믿음의 길을 따라가고 교회 밖에 가서는 세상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것을 신앙생활에 할 수 없다니까요. 이것은 주님이 기뻐하는 바른 구원받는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다. 만약에 세상에, 세상에 살면 세상 길을 가고 교회를 다니면은 교회 안에서는 교회의 믿음을 따라서 걸어간다면 무슨 핍박이 있어요? 무슨 고난이 있어요? 주를 믿기 위해서 어느 정도로 희생하고 헌신하겠습니까? 세상의 방법을 따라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가치를 따라 가면은 얼싸덜싸 하면서 노아 시대에 멸망받았던 그 사람들 시집가고 장가가고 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그리고 목적이 뭐냐? 이유는 다 있어요. 먹고 살라고, 생존해 보려고, 가족 지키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이게 안 통한다니까요. 이게 주님 앞에 우리가 죽어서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살아서 이제 부활 예수님 재림 후에 서서 주님 앞에 심판받는다고 한번 보십시다. 영벌이냐 영생이냐 이 두 가지 갈림길에 있을 때 내 정상 참석해 줄게, 이게 안 통한다는 거예요. 이게 주님 앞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가? 그리고 그 믿음을 따라서 살아왔는가? 그 믿음의 열매죠. 그 믿음이란 계속해서 설명드립니다만은 믿음이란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나 예수님 인정해요. 나 알고 있어요. 받아들였어요. 거기에만 머무르면 구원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 삶의 변화를 가져오고 인생길을 걸어갈 때 내 뜻 내 생각 내려놓고 주의 뜻 주의 생각을 따라서 선택과 결단할 줄 알고 주와 동행하며 걸어가는 겁니다. 이게 에녹이고 노아의 인생 아닙니까? 왜 성경이 이런 말씀합니까? 당대에 완전한 자였다, 의인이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 에녹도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것이 다 믿음의 길이니까 말하는 겁니다. 신앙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나 아버지가 믿었으니까, 우리 부모가 믿었으니까 나도 믿어요. 그런데 삶은 개판 오 분 전이에요. 소위 말해서 주님과는 상관이 없어. 교회에서는 신앙의 모습을 가진 것 같은데 선택하고 결단하고, 자, 선택과 결단이 그 사람의 믿음이에요, 믿음. 여러분, 오늘 아브람을 이야기하려고 히브리서 아니, 창세기 십일 장에서 지금 노아의 아들 가운데 셈, 셈의 자손들 가운데 데라, 데라 이야기거든요. 데라와 아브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시느냐? 선택하신다. 백성들을. 구원받을 사람을 주께서 특별히 부르신다. 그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구원받는 숫자는 적어요. 대다수가 구원받는 게 아니고 소수가 구원받습니다. 어떤 사람이 구원받습니까? 우연함으로 인생이 돌아갑니까? 어쩌다 보니까 나는 예수 만났습니까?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그런 경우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과 섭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부르시잖아요. 하나님이 찾아가시잖아요. 이렇게 해서 구원이 시작되는 거지. 어쩌다 보니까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냥 어쩌다 보니까 우연하게 하나님이 데라를 부르고 셈을 부르고, 야, 아니죠. 결코 그럴 수 없어요. 왜 셈입니까? 함도 있고 야벳도 있는데 이미 노아의 축복을 통해서 셈의 장막에서 구원이 나올 것이다. 셈의 장막에서 구원이 나올 것이다. 야벳과 함도 이 셈의 그늘에서 먹고 산다.
이미 축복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성령의 계시를 통해 이미 밝히셨어요. 그 구원이 셈의 장막에서 나오는 거예요. 셈의 장막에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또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는 다윗, 다윗 언약, 메시아가 그런 계보를 통해서 이 땅에 오는 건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시예요. 점진적으로 구속사를 이루어가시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여주실 때, 일을 성취하실 때 언제나 어떻게 하시느냐? 먼저 말씀하시고 예언하시고 시간을 두고 성취해 가세요. 그리고 이 구원을 이루어갈 때 한꺼번에 이룬 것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두고 구원 계시를 이루어갑니다. 재림도 마찬가지. 재림도 주님이 약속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일천 년, 이천 년이 지났는데 왜 안 오신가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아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리고 사망과 죄로 이 공중권세를 잡으면서 사람들을 이 지옥으로 걸어가고, 걸어가게 하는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고 사단의 권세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릴 여자의 후손을 예언했는데 그것이 몇천 년 걸렸습니까? 수천 년 걸린 거예요. 그 과정, 과정, 과정마다 하나님은 계시하신 거예요. 내가 구원하리라. 내가 선택해서 이런 방법을 통해 나의 백성을 세우리라. 이 구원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델로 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열두 지파를, 그 후손을 통해 열두 지파를 통해 구원받은 백성들을 이 땅에 두게 하시고, 이방인의 구원을 정점으로 해서 말세 때에는 복음이 온 땅에 복음이 증거되면 예수님 재림하십니다. 난리와 소문이 있어도 재난의 시작이라. 그런데 복음이 급속도로 매스미디어를 통해서 이제는 안 들어간 곳이 없어요. 주님 말씀 따른다면 재림 전야에 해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죄악이 완영하고 복음이 급속도로 전달되어지는, 그리고 재난과 재난, 난리의 소문이 일어날수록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신앙의 옷깃을 여며야지. 예. 끝이 다가오고 있는데, 또 구원을 계속 주님께서 이루어가고 계시는데, 믿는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 가족들, 그 다음에 친구들 복음 증거에서 예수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일들이든 관심이 없고, 온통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아이고 때가 되면은 다 구원시켜.
이게 하이퍼 칼비니즘이라 그래요. 이것이 너무나 극단적으로 가버렸다 이거예요. 성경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이 주권에 달렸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사 복음 증거하라. 복음. 복음 증거하라. 교회가 그런 사명을 지금 받은 겁니다. 근데 이것을 이루어 가실 때 하나님 어떻게 가시느냐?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섭리와 선택을 통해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이 부르셨던 구원 주기로 작정하시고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도구들은 언제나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하나님이 딱 부른 사람들은 한결같이 믿음으로 반응했단 말이에요. 믿음으로. 어떤 믿음? 나 하나님 인정해요가 아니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였더라. 동행하였더라. 에녹, 노아, 아브라함 한결같아요. 한결같아. 모세 같은 이는 주님 부르실 때 안 해요, 못해요, 힘들어요. 하나님이 그런 그에게 설득하시잖아요. 설득. 하나님이 선택하셨으니 책임지시는 거예요. 설득. 이래도 안 할래? 이래도 안 할래? 이렇게 내가 대안을 마련해 주는데도 안 할래? 너에게, 자, 아론에게 너는 하나님같이 되리라. 아론이 너를 볼 때 하나님처럼 볼 거야. 왜? 아론을 통해서 나는 역사 안 하고 너를 통해서 할게. 언제나. 기적도, 말도, 내 뜻도 너를 통해서 할게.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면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죠. 출애굽을 이루어 가신단 말이에요. 이것은 평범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구속사를 하나님 이루어 가실 때 세상에 뭐가 있느냐? 믿음의 사람도 핍박도 있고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역경도 있어요. 천국 가는 게 쉽습니까? 천국 가는 길, 인생길 걸어가는 길, 예수 믿고 믿음의, 믿음을 걸어가는 길, 이것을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경건하게 믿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겸하여 받는다. 저 영원한 천국과 상급을 받을 때 고난을 통과해서 받는 거지. 그냥 예수 믿었으니까 아니 너무 값싼 은혜요 이거. 큰일이요 큰일. 신복음주의 영향이 너무 교회 안에 너무 쉽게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성경이 가르치지 않는 한쪽짜리 구원파적인 신앙. 주님은 핍박을 겸하여 받고 경건하게 걸어가면 세상이 너를 미워하리라. 얼마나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핍박받고 미움받습니까? 예수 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너무 섞여 산단 말이에요. 섞여 살아.
교회에서는 믿음 있는 것 같아. 교회 밖에서는 세상 사람 똑같아. 주일이고 뭐고. 예를 들어서 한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네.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 때문에, 나는 주의 뜻대로 걸어간다는 것 때문에 손해도 보고 핍박도 받고 어려움도 당하고 그랬다면 한국의 교회 상황과 세상 사람들이 보는 눈이 달라졌을 거예요. 신앙의 모습뿐만 아니라 도덕적인 것도 분명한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그 믿음의 열매를 가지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가지고 살아가니까 저 사람들은 고리타분하지만 예수 믿는 믿음으로 살지만 저 사람들은 정직하다. 저 사람들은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그것 예수 믿는 것 빼놓고는 저 사람들 하는 것 보니까 좀 고리타분하지만 달라. 세상 사람하고 구별돼 있어. 우리하고 다른 사람. 그래서 크리스찬이라고 안디옥에서 불림을 받았던 것은 예수 닮아서 그런 뜻이에요. 크리스찬이라는 게 예수 사람이란 뜻이라는 거예요. 예수 사람. 세상 닮았는데 예수 하나도 안 닮았는데 세상 사람들이 예수 사람 그렇게 말했을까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님이 선택해서 부른 구원 백성들은 언제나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믿음으로. 십이 장 일 절에서 또 내일 말씀드릴 구 절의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성경은 주께서 밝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을 이루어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권적인 섭리 역사를 통해서 사람을 선택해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 봐라. 다 죄로 멸망당하고 그 인생은 소망이 없다. 문명을 이루었는가? 그들이 인간의 지혜를 가졌는가? 탑을 쌓는가? 탑을 쌓는 것은 기술을 요구합니다. 절대로 어리석고 무능하고 지혜가 없고 미련하면 탑 못 쌓아요. 꼭대기까지. 인간이 그런 기술과 문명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있어도 하나님 없는 문명은 다 무너집니다. 이것이 언제 무너짐이 분명하게 나타납니까? 예수님 재림 때. 예수님 재림하실 때. 예수님 재림할 때 어떻게 됩니까? 지구를 불로서 심판하시죠. 새하늘과 새 땅으로 새롭게 하시죠. 다 심판합니다. 문명, 죄악된 문명, 하나님 없이 이룩한 힘, 힘의 논리, 하나님 없이 세웠던 자기 의, 자기 영광, 인간의 능력이 이렇게 무한대야 했던 교만, 그날에 보게 될 거예요. 그날에. 예수 믿는 사람은 그날을 바라보면서, 그날을 바라보면서 구원해 주실 주를 바라보면서 소망을 거기다 둬야지. 썩어 없어지고 누리지도 못하고 없어질 것, 불타버릴 것, 불로서 공력을 나타내실 텐데, 우리는 성경을 정당하게 읽고 성경 말씀에 우리가 깊이 들어가면 그래서 영안이 밝아지는 겁니다. 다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걸어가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오늘 말씀이 구원을 이루어 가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구원을 선택받았던 사람들은 믿음으로 반응했다. 믿음으로 반응했, 반응했다는 것은 바벨탑의 길을 걸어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 의, 자기 뜻. 하나님은 언제나 뒷전이에요. 이게 타락입니다. 이게. 하나님은 언제나 뒷전이에요. 구원받은 백성이, 천국 갈 백성이, 영원한 영생 복락을 누릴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렇게 걸어가면 주님 슬퍼하세요. 굉장히 슬퍼하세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 가운데 보세요. 주님의 마음에 칭찬하시면서 감동하시면서 내가 너의 행위를 보았다. 감동하시면서 너의 인내를 보았다. 죽도록 충성, 그 핍박을 받아도 바알에게, 세상 물질에, 세상 문명에, 세상 권력에 무릎 꿇지 않고 그 믿음의 정절을 지키고 죽도록 신앙을 지키면서 천국 소망하며 걸어갔던 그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삶, 이미 주님이 다 계시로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이런 말씀들은 우리에게 동기부여가 됩니다. 여러분, 평안한 것이 평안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마지막 때가 노아의 때와 같다. 평안하니까 시집가고 장가가지. 전쟁이 일어났는데 어떻게 시집가고 장가가요? 막 그런 격식을 갖추면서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럴 수 없어요. 우리는 이러한 구원의 반열에 오늘 기도의 제목의 핵심이 뭐냐? 믿음으로 반응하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라. 결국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어가신다. 그리고 구원을 선택받은 사람들은 그 영광에 압도되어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영광에 압도되어서 순종의 길 걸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구원받은 백성들의 특징이었다. 이사야가 그랬습니다. 엘리야가 그랬습니다. 모세가 그랬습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오늘 이 길, 하나님은 구원하시고 하나님은 선택하시면서 이끌어 가시는데 거기에 인간들은 믿음으로 반응하며 주의 말씀을 따라갔고 갈 바를 알지 못해서 갔고 너무나 많이 들었던 아브라함. 우리는 이제 이런 말씀들을 다시 이제 잠깐, 내일은 너무나 많이 들었으니까 십이 장의 말씀은 잠깐 반복을 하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러므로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는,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내가 과연 믿음 안에 있는지, 주를 믿는 것이 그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인지, 아니면 죄와 싸우고 불신앙과 싸우고 불순종과 싸워서 구별됨으로 나는 살아가는, 신뢰함으로 주와 동행하며 걸어가는 주의 사람인지를 늘 확인하면서 오늘 하루도 구원받은 백성들, 선택받은 백성들 한결같이 믿음으로 반응했던, 신뢰하며 순종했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셔서 주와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우리의 인생길이 되게 하옵소서. 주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깨닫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주 안에서 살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